어... 어... 바람을 써서 하는 것 같은데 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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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룻 됐어. 붙였죠? 그 상태로? 뭐야, 얘는 안 가네요? 흠... 일차원적인 게 아니라는 건데 이렇게 돌면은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오! 잘하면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은 호짜! 호짜! 안 돼! <laughs> 여기서 으짜! 아야! 이게 부딪혀? 안 돼! 여기서 헛! 아! <laughs> 이걸 보고 안 사기로 했다고? 그럴 리가. <laughs> 내가 더 잘할 것 같긴 해. 그렇게 해가지고 쟁큐가 지금 좋은 일 해주고 있다니까요. 밥, 어, 이 정도 올라간단 말이야? 음, 이거 봐, 이거 봐. 뎅큐 때문에 벌써 사온 사람이 한 명이 생겼다잖아요. 광고도 안 받고 이렇게 해도 되나 몰라. <laughs> 폴가이즈식으로 해볼까 한번? 음... 확실히 내가 더 잘할 듯? 됐지? 간다. 봐봐. 오, 될만했어 방금. 이렇게 되면은 폴가이즈 형식이 된 거야. 그렇다면은 다음, 이거는 이 정도 길이면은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 어디에 갈 수 있다? 여기에 갈 수 있다는 걸 파악이 된 거야. 그러면 여기서 타고 패러세일을, 자, 패러세일을, 패러세일을 타. 얘는 왜 패러세일을 안 타는 거야? 이렇게 가고 여기를 가는 거지. 알겠어? 그래서 이걸 떼와. <laughs> 아, 안 떼져. 어, 됐다, 됐다. 떼왔지? 그럼 이걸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서 하나는 일직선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다 붙여. 그러면은 야, 돌아가. 됐지? 그럼 여기 가서 아이템 먹어. 됐지? 오팔. 먹었지? 이제 가자.
자, 보여? 슬슬 될 것 같은 느낌이 보여? 이렇게 하는 거야. 떼면은 문제 없어. 댕큐가 있잖아. 붙여. 됐지? 이제 가. <laughs> 오, 되지, 되지, 되지. 거의 다 됐어. 근데 이거 정석 같지 않아요? 다른 느낌으로 클리어했다, 손. 이게 색다른 방법이라고요? 그냥 벽 가까이 하자고요? 어허, 그런 방법이. 오차, 봤죠? 고수. 가운데에 카트 밑에 펜 붙이면은, 음, 했는데 왜 안 됐지, 나는? 아, 반대로 붙였구나! 음, 이건 뭐지? 죽이는 것 같은데? 키녹스는 죽이면 그만이지. 할 수 있어. 보여줄게. 기다려봐. 무기 양손검에다가 붙여. 아니, 양손검 너무 아깝다. 여기다 붙이자. 됐어. 안 닿아요. 왜 안 닿이지? 그냥 가자. 키키키 개꿀맛. 무슨 쫄보야. 눈가리를 막, 응. 꼴봐, 꼽냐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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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가 너무 높아서 그냥 못하겠어. <laughs> 시야가 너무 높으니까 못 넣겠잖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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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왜 불에 소용이 없지? 아, 오케이. 여기 올라간다. 여기 올라가서 돌 던진다. 피. 피하고. 호이! 어. 이거다, 야. 까불지 마라, 까불지 마라. 이 어리석은 자식아, 까불지 마라. 초초초초초초초초. 컷. 어, 이런. 어, 근데 얘 가랑이를 못 치는데요. <laughs> 가랑이에서 못 때리는구만.
저, 저 올라가, 또 올라가. 올라가는 게 갓갓이야. 저 친구 돌 주울 동안 하면 될 것 같거든요? <laughs> 할 수 있는 건 다 써야지 뭐 어떡해. 잠깐만. 눈이 안 맞히네 이게. 돌 줘 빨리. 아 뭐야, 공격을 안 했어요 왜. 도시오 도시오 난데. 호이. 눈 삐었죠? 또 삐었죠? 눈 삐었죠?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야 이거 내놔. 이거 놔줘. 땡큐요. 잘 먹고 갑니다. 눈 떠, 눈 떠! 헛! 오스, 아! 음, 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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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조부데스, 우마, 우마이디스. 먹을 게 없어. 그냥 먹어. 어쩔 수 없다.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화살 말고, 화살 말고, 화살 말고. 이게 곧 화살이지, 뭐 어때? <laughs> 꺼내고, 다음에 바로 무기를, 바로 무기를 골라서 바로 이렇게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화났어, 화났어, 열뻗쳤어. <laughs> 이게 또 안 맞아? 이게 안 맞아? <laughs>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어때요? 멋있죠? 아니 근데 <laughs> 바위 하나 가지고 놀고 있어. 돌 던지는 거 말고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할 수도 없는 거가 까불어. 눈, 눈 또 빼었죠? 멍청한 자식.
안 보여. <laughs> 얼마나 꼴받을까? 하지만 내 점프 공격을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 내 점프 공격을 받고 살 수 있을까, 니가? 냐. 어머, 폴리곤이 떨어져요. 잠깐만. <laughs> 내 아이템. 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와타시가 이겼다. 히녹스, 넌 별것도 없는 허접한 녀석이었다. 그나마 한 줄기의 빛이다, 빛. 저기 위를 어떻게 가느냐네. 아, 여기도 되지 않을까요? 거리가 되나, 여기도? 잘만 하면 거리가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응, 여기! 된다! 찾았어! 아! 올라왔고요. 저기까지 가야 하는데... 음, 음, 여기 다, 다리가 있다. 그러면은 저 반대편으로 일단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로 가고 이걸 만드는 거네, 이어서. 오, 정석이야, 정석! 탱크 드디어 정석으로 갈 수 있어. 붙었다. 고개가 안 보이지만 붙었어. 이것도 예쁘게 붙여볼까? 음, 실 타이밍이 없으니까 실 타이밍도 만들어놔야겠네, 이거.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기 전에 이것도 혹시 모르고 붙여놔. 이제 뭔 일을 하는지 이따 알려줄게요. 이게 그게 있잖아요. 그 위로 올라갈 때 이렇게 통하고 투시해서 할 수 있잖아요? 그거를 잘 응용하는 방법을 왠지 알 것 같아. 음, 얘는 여기 옆에 붙이자. 고개가 더 안 가져서 그게 좀 아쉽네요. 음, 일단 여기 붙여놔. 됐고.
우선 여기로 올라가 줍니다. 다음에 어 됐다. 뗀 다음에 자, 이거를 땡겨와요. 됐다. 붙여. 올라가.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어 좀만 더 올리면은 벽타기를 해다 실패해도 문제가 없잖아요. 튀어오르기. Good. 됐다. 여기서 벽 타면은 문제 없겠죠? 음, 이러면은 스태미나 딸리지 않고 왔다. 오, 힘들었어. 다글리 선원 조망대. 음, 하나, 둘, 셋, 찰칵. 지상! 지상의 주변의 맵을 등록했습니다. 하늘에서는 요런 거 정도만 됐다고 하네요. 왔다! 성공, 성공. 드디어 마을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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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실수할 뻔. 리터 마을 왔습니다. 마을에선 사당을 세이브를 하기 때문에 드디어 마을이다. 땡큐 미션 퀘스트도 자꾸 까먹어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땡큐 도착했어요. 음, 크, 멋있다. 바람을 타고 어? 강풍울배? 바람에 날려버려서 어, 우와, 아, 이게 되네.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어, 아, 이건 내려가는 거예요. 오. 어, 뭐야. 점점 깨진다, 자꾸. 무서워. 근데 깨트려야 되나봐요.
맞네, 맞네. 어휴, 무서워. 나! 됐다. 이겼어. 낡은 나무활은 필요 없으니까. 오, 댕큐 이런 건 잘하지. 커비 때도 잘했지 않습니까? 튼튼한 골렘의 활. 요거 뺄까요? 좋아, 좋은 거 얻었어. 음... 아무리 봐도 저쪽이죠? 저 밑으로 가는 건지 저 위로 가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가봅시다, 절로. 어, 여기다. 오케이. 올라가는 건가, 이거는? 음, 올라가는 거다. 도착! 금방 있네요. <laughs> 개 잘해. 미쳤다.
無理じゃないよ。おいらもう戦士なんだ。ん？もしかして。やっぱりリンク。
튤링, 리토족의 젊은 전사. 링크 행방불명이 됐다고 들었는데 무사했구나. 근데 얘네 옷이요, 가위 되게 에치치하네. 여기가 비어있어요. 그런 바니걸 같은 의상인데? 어른들은 전조선 노래나 맹신하면서 꾸물대기만 하잖아. 아니, 저 녀석이! 정말이지. 젤리 그 녀석은 당장 눈보라의 원인 조사하러 가겠다는 걸 말렸거든. 천조선의 노래? 이건 리토의 마을에서 오래전에 전해지는 노래예요. 사키. 먼 옛날 지금처럼 천재지변이 일어났을 때 하늘에 떠있는 커다란 배가 마을을 구했다. 뭐 이런 내용에 오랫동안 구전되고 있답니다. 날아다닌 거 부럽네. 그러니까요. <laughs> 댕큐의 셔틀이 되어라. 어렸을 때 배우는 동요야. 아무도 맹신하거나 하진 않아. 하지만 하늘에 나는 배를 목격했던 소문은 리토족의 사이에 예전부터 돌고 있었거든. 미안해 링크. 너야말로 무슨 볼일 있었던 거 아니야? 뭐라고? 하이랄 성의 지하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니. 젤다님의 행방과 전 세계에 벌어지고 있는 이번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는 건가? 그래, 하츠에게 물어보는 게 좋겠어. 내 파트너인 하츠에게는 많은 정보가 들어오니까 젤다님에 대한 단서도 있을지도 몰라. 저쪽에 화톳불 두 개가 보이지? 어, 보이네요.
음.
하츠라면 저 근처에 오두막이 있으니까 찾아보는 게 좋을 거야.
얘인가? 에디슨? 뭐야? 와, 큰일 났다 사장님. 허드슨 사장님 괜찮으세요? 엥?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영차 허드슨 사장님 쓰러져서 죄송해요. 이건 있어서는 안 될 일이야. 내가 갑자기 말을 걸어 저렇게 됐잖아. 고귀한 허드슨 사장님의 모습이 그려진 간판을 땅에 닿게 만들다니. 용서받지 못할 일이라고. 그러게 허드슨이네요. 너 설마 허드슨 사장님을 모르는 거야? 허드슨 사장님은 유명한 젤다 공주님의 지명을 받아 자대 창고에 각지에 설치한 하이랄 부용 핵실험을 할 수 있는 인물로 허드슨 건설을 창업하기도 했으며. 어, 들어본 것 같은데? 이봐, 아직도 허드슨 사장님이 무용담 말하고 있는 도중이라고. 뭐 됐어, 부러우면 곤란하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별로 말하고 싶지 않았는데 난 그 유명한 허드슨 사장님으로부터 특별 임무를 받은 몸이야. 이 그거 아닌가? 그 집 만들어주는 사람들일걸요? 댕큐도 그래서 전작에서 내 집 마련했어요. 허드슨 사장님의 모습이 그려진 간판이라고. 쓰러뜨리다니 용서받지 못할 일이야. 그래서 내가 직접 받치고 있는 거야. 추위에도 견딜 수 있도록 특제 주먹 박았으니까 뭐 걱정하지 마. 걱정 마세요. 받치고 있을게요. 이대로는 간판 세우러 갈 수 없어. 무슨 일 방법이 없을까? 뭐? 내가 도와주려는 거야. 해서 손댈게. <laughs> 반복이야? 그래서 나무를 해 달아주고 하라는 거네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내가 해괴망측하게 만들어줘야겠다. 어, 그런 거군요. 네. 자, 더 무겁게 만들어주자. 왜 이거 안 붙지? 이거 안 붙네요? 안 붙어. 안 붙는 거였어. 그러면 쌓아야겠네. 안 넘어지게. 이러면 안 넘어지지 않을까요?
음.
손 대봐!
음?
됐다. <laughs> 괜찮아, 쓰러지는 거 아니야. 내가 받치고 멀쩡해. 광법이 있었다. 넌 천재야. 그렇지. 이 틈에 간판을 고정시켜두자.
아.
대충 하면 되는 거였어. 좋아, 됐다. 내 덕분에 제대로 고정시킬 수 있었어. 받치고 있는 필요도 없겠네. 멋져. 아니, 이상하지. 본인도 이상하게 났구만. 와, 루피. 나이스. 이랬으니까 돈을 줄게. 맛있겠다. 날 야식을 먹게 만들려고 하는 셈이야. 여기 있네. 저 녀석이! 링크 어째서 여기 있는 거야? 무슨 일 있어? 그게 아니라 실은 저 녀석에게 소중한 활을 빼앗겨버렸어. 내 거 줄 테니까 그냥 포기해. 저 녀석이야! 오.
もう。
어떻게든 찾고 싶어. 힘을 보태줘, 링크. 정말 고마워. 난 내가 원하는 방법 강한 바람 불어볼게. 할 수 있어. 패러세일로 바람을 타면 몬스터가 입고 날아갈 수 있을 거야. 신호를 주면 내가 바람을 불게 만들어볼게. 바람을 다루는 힘 금방 주네요, 이거를.
準備できたよ。
<laughs> 이거 바람 좀 웃긴데요? <laughs> 이게 뭐야? 좀 웃기다. 바람을! 화살이 없다고? 나도 화살이 없어. 미안해, 튤리. 몸통 박치기 할까요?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옆에서. 어디 갔지? 어디 갔죠? 아, 저기 있다. 받아라! <laughs> 아직 두 발 남았다. 오, 받아라! 한 발 남았다. 폭탄 날려볼. 근데 화살이 없어서 의미가 있나? 음... 나무 상자 부시면 엄청 나와요? 그렇군! 그랬던 것이었어! 여기 있네요. <laughs> 와! 댕큐 이제 검 하나밖에 없당. 자, 눈을 노려. 어!
아직 있어. 바로 킬. 망한 거 아님? No no.
た
화는 많아. 음. 너 때문에 무기 없잖아, 해명해.
おお。
해냈다. 고마워, 링크. 덕분에 활을 찾았어. 어머, 더 있었구나. 나 무기 없는데? 어떡함? 방심하지 않을 거야, 링크. 나도 같이 싸우고 너가 싸워. 너 혼자 싸워. 뭘 너랑 같이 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지 혼자 싸워야지. 내가 뭘 잘못했다고 너랑 싸워야 되는데. 아야. 아! 해결도 못해서 난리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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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얜. 어. 이 눈물을 조달할 수만 있다면
어?
틀리잖아. 생각할 줄 올 줄 몰랐어. 내가 같다는 건 저 사과를 받았어.
おお。
어.
역시 그랬구나. 틀리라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아.
악취를 등은 구름 위에 조사할 수 있는 건 리토족이 너밖에 없을 테지. 힘내고 보호하고 있을게.
ああ。
고마워. 기대에 보답할게. 합쳐서 말이야.
任せて。
자,
いい風が吹ける。へい。
그 내가 젤다 공주님을 본 건 이 주변인데 젤다 공주님 없네.
うーん。お？
배다. 저건 뭘까? 저게 그건가 봐.
おい。
잠깐만 기다려.
え。
저걸 봐. 저거 보려고 올라간 저건 배야.
お？
来い。来い。我が元へ。
나의 곁으로. 뭐지? 이 목소리는 위쪽인가? 간원? 어?
はっ。
좋아. 저기 좀 봐. 구름 속. 저것도 배인 것 같은데요? 저것도 배? 위쪽에 작은 배도 많이 떠있잖아. 피아노같이 생겼어, 다. <laughs> 저건 마치
うーん。
하늘에 띄었네. 작은 신비한 배 만들어서 띄었네. 하늘로 간다네. 하늘로 간 신이 그보다 커다란 배. 바람이 일으켜 천지가 잠잠해졌네.
천조손의 노래 같아. 아이고, 노래답게 불렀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하늘로 띄웠네 신비한 작은 배 만들어서 띄웠네 하늘로 간다네 하늘로 돌아간 신이 보답으로 주었네 커다란 배 해드렸습니다. 아, 하나 더 있네. 바람을 일으켜서 천지가 잠잠해졌네. 링크도 들었지? 그 신비한 목소리. 나의 곁으로 오라 분명 그렇게 들렸어. 저 어쨌든 위로 올라가자 링크. 살려줘 튤리. 나 너무 <laughs> 무서워. 튤리. 나 잘못 가고 있어. 오, 언차티드 같은 행동을 하고 있어 땡큐 지금. 언차 행동 중이야 지금. 굉장히. 똥따동 따동 똥따동. 우자 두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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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가자.